안녕 강냉이 친구들, 오소리TV 교정과 전문의 이동훈 원장님이야. 뽕! 이제 겨울방학 시즌이 왔어요. 이제 많은 분들이 교정을 시작하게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떤 이유로 교정을 하게 될까요? 돌출입? 아니에요. 돌출입보다는 당연히 이제 덧니가 제일 커요. 덧니. 왜냐면은 덧니는 딱 보면 눈에 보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아, 이거를 해야겠다, 건강상 이유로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래서 덧니 때문에 교정을 하시는 분이 제일 많아요. 덧니 때문에. 그러니까 삐뚤빼뚤한 치아. 근데 이제 그 삐뚤빼뚤한 것 때문에 교정하시는 분들이 치료를 충분하게 못 받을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는 거예요. 왜냐면은 재교정으로 오시는 분들 보면은 옛날에 이미 발치 교정을 했어요. 이유는 덧니 때문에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라고 하고 오는 경우가 제일 많거든요. 물론 이제 옛날에 돌출입 때문에 교정을 했는데 돌출입이 개선이 안 돼서 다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옛날에 어렸을 때 그냥 덧니 때문에 교정하신 분들이 재교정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덧니 교정을 할 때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야 되는, 원장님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거예요. 덧니가 심한 분들은 치료 목표에 대한 기준이 높을까요? 낮을까요? <laughs> 물론 사람마다 다르죠. 사람마다 다른데 대부분의 분들은 아, 이 덧니만 해결되면 되겠다 라고 해서 환자 본인이 갖고 있는 목표가 낮아요. 그리고 이제 원장님들 같은 경우도 목표가 낮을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어차피 덧니가 심하니까 덧니만 펴줘도 나는 할 일 다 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목표가 낮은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서로가 목표가 낮아가지고 그냥 목표가 낮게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덧니 교정을 할 때 꼭 염두에 둬야 될 것들을 이야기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덧니가 있을 때 자기가 돌출입인지 아니면 턱이 좀 작아서 무턱인지 하여튼 그런 것들을 잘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. 덧니가 심하다 보면 이에만 눈이 가다 보니까 이 얼굴 전체에 대한 거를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이 돌출입이나 무턱 같은 게 교정을 해결되지 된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. 그래서 이 돌출입도 같이 해결할 수 있는지, 만약에 내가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원장님하고 물어보고 처음 시작할 때 이야기를 확실하게 해야 돼요. 물론 좀 좋은 원장님들은 처음부터 그걸 얘기를 해줘요. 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해결하겠냐, 아니면 덧니만 해결하겠냐, 이게 물어볼 수 있어요. 근데 안 해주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환자분 스스로가 좀 어느 정도를 알아야 돼요. 내가 돌출입이 같이 동반된 덧니인지 아니면 그냥 다 정상인데 이만 삐뚤한 건지, 그런 걸 일단 잘 아셔야 되고, 또 한 가지는 치료하다 보면은 덧니 같은 경우 중심선이 틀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을 수 있어요. 이미 틀어져서 오는 경우도 많고 그래가지고 중심선을 못 잡고 끝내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중심선을 중간중간 스스로도 한번 평가를 해봐야 돼요. 내 중심선은 잘 맞나? 그런 것들을 잘 평가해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돌출입, 중심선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해 보셔야 되고, 또 한 가지는 이게 생각보다 무턱이 엄청 심한 상태에서 덧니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 잘못하면은 이제 되게 너무 심하게 옥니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무턱이 혹시 내가 너무 심하지 않은지 뼈에 대한 분석을 어느 정도 하셔야 돼요. 그렇게 그 정도를 하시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거는 별건 아닌데, 원래 모든 치아들은 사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맞대어 있기 때문에 사이사이에 이렇게 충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덧니 같은 경우는 이 사이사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면끼리 이렇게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. 치아들이 옆면끼리 포개져 있을 거 아니에요. 얘를 폈을 때 거기에 이제 충치가 노출되는 경우가 있어요. 노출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부분을 많이 노출되면은 좀 잘 관리를 하셔야 돼요. <laughs> 왜냐면 그거 잘못하면은 그냥 방치하면 거기가 갑자기 뽕 뚫릴 수 있어요. 뽕! 덧니가 피고 나면 혹시 이제 뭐 색깔이 이상한 부분이 없는지 그거 잘 보시면서 이상한 게 있다 그러면 원장님한테 이거 괜찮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중요해요. 뭐 필요하면은 거기다 이제 뭐 불소를 바른다든지 아니면은 코팅을 한다든지 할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도 한번 유심히 잘 봐주셔야 되고, 그리고 덧니 같은 경우 사실 크게 뭐 어렵진 않아요. 어렵진 않기 때문에 대부분 원장님들이 그냥 덧니 피는 것 자체는 잘 하는데, 이 피고 났을 때 얼굴 외형에 좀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때 그것까지 잘 해결할 수 있는 원장님인지 그거를 꼭 한번 물어보세요. 그러니까 아까도 말한 것처럼 좋은 원장님들은 뭐 이런 문제도 있으니까 덧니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있어서 같이 해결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, 아닌 분들도 있거든요. 그냥 덧니만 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본인이 잘 얼굴 한번 둘러보고 덧니가 있는지, 아니 돌출입이 있는지 무턱이 있는지 잘 본 다음에 요것도 같이 원장님한테 꼭 물어봐야 돼요. 내가 이거 끝났을 때 돌출입도 해결되냐, 요거를 포인트 잘 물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교정을 하는 시즌이 왔어요. 이런 거 잘 물어봐서 좋은 결과를 얻도록 해주세요. 좋은 원장님 만나시고요. 안녕!